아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<laughs> 샤라랑. 고우는 거예요? 몰라, 불렀어. 자왜 부른 거예요? 놀자. 한참 관심필요 나이 같지? 이거 발이 누구 이거? 누가 이거? 누구 족발이야? 내가 <laughs> 꼬집어 보면 어. 누가 비명 지른 줄 알겠지? 이번이니까 한 새벽 4시쯤인 줄알았 아, 이 슬슬 앉아 거야. 이제 시계는 딱 켜니까 6시 5오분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얘 아침에 저 뭐야 샤워하고 있더라고. 응. 아니, 손, 나, 나 똥마려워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. 문딱 연락을 하니까 안에소한 소리 들리는 거야. 와, ᄉ 나이다 알아서 금방 나갈게. 아니, 그 10분 동안 더 씻더라고. <laughs> 와, 미칠 것 같은 거야. 근데 자다가 잠이 그때 잠밖 깨가지고 진짜 오줌마렵지, 똥마렵지, 이러는데 그제서야 나오더라고. 그래서 바로 앉자마자 아, 더러워. <laughs> 어, 끝났네. <끝났는데. 웃음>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 아, 아니, 이지아아불 끄고 서거분 컷, 분 컷. 샤라랑 오늘 공포게임 래 어, 면로공포 오, 재밌겠다. 나해 할래? 아니, 는데 우리 이도좀 쫓기는 거 맞아. 쫓기는 게 무섭더라고. 나이번 할래? 었어요 응, 거.

누나 안 한대. 얘들아, 누나 안 한대. 우리가 싫어서 안 한대.